아, 이거 벌레 장난 아니다. 이거 벌레 왜 이리 많아.
아씨, 왔다 갔다 땀.
다리 걸려, 다리가, 어, 간지러워.
아, 반바지구나.
어, 효창공원,
여기는 효창공원입니다.
효창공원 나왔습니다. 네. 뜬, 뜬금없다, 우리 갑자기.
그래, 합시다.
오늘은 보험의, 생명보험 업체 이야기 할 건데, 그 중에서 동양생명 이야기 할 거야.
음, 음,
동양생명은 그 내가 내 친구 런업이라고 있어.
음.
내 친구 런업이라고 구독 오만 유튜버인데 걔가 나랑 한번 프로젝트를 했었어. 어, 어.
런업 알지? 형이 알려줘서 알지.
<laughs> 걔가 거금을 넣었어. 근데
아, 그냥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다.
한번 했었어. 근데 내가 투자한 인, 내가 투자 경력이 그래도 십 년은 되는데 주식 투자한 지가 단일 종목으로서는 최대 피해를 봤다.
어.
내가 진짜 어마어마한 피해를 봤다. 어쨌든 단일 종목으로서 최대 피해를 입었던 주식이야.
단일 종목 최대 피해 얼마 얼마
아, 그 금액은 좀 쪽팔려서 런업은 아직도 갖고 있을 거야. 팔천오백 원, 평균 단가 팔천오백 원이었는데 내가 손절한 게 오천오백 원이니까 거의 한 사십 퍼센트 빠진 거지. 하고 내가 울었어. 투다리에서 성진이랑 술 먹으면서 울었어. 지금 최근에 동양생명에 약간 내가 볼 때는 변화의 조짐도 보인다. 그 두 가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또 산다. 그래서
<laughs> 야, 손해보고 끝나면 또 쪽팔리잖아, 이씨.
아니, 주식 많은데 그걸 왜 또 사? 생명보험 죽으면 돈 주는 거.
응. 그렇지. 보험은 두 개로 구성된다 보면 되겠다. 사업비가 있고 위험준비금이 있는데, 사업비는 이제 보험을 영업할 때 드는 비용.
보험 영업 비용.
그렇지. 위험준비 금.
음, 음,
너의 그 위험률을 계산해서 야, 얘한테 이 정도는 받아야겠다 이렇게 보험에서 책정을 한단 말이야.
음, 음.
그리고 영업할 때 드는 비용도 보험을 부과해.
내가 내는 보험료에는 그 두 개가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보험 아줌마 월급이랑
그렇지. 그런 게 들어가지. 본사 운영비
나한테 나중에,
줘야 될 돈. 근데 보험회사가 이익을 버는 건 거기서 그 사업비에서도 마진이 남을 수 있고, 그리고 네가 막 내 생각보다 예를 들어 생명보험 오래 살아. 그러면 거기서도 마진이 남겠지.
아, 안 죽으면 이득이다.
안 죽거나 암이 안 걸리거나 뭐 보험이란 게 그런 거잖아.
보험회사가.
어떤 위험에 대비하는 거잖아.
사고 안 나면 이득이지 뭐.
그렇지.
그 생명보험 많이 들어?
엄청 많이 들지.
그래?
어, 생명보험 나도 있지.
형도 들었어?
나도 있어.
오, 그래? 그런 걸 드는구나.
어. 그 혹시 내가 죽고 나서 가족이 걱정되니까 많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뭐 보험에 추리소설 보면
내가 죽는데 가족이 무슨 소용이야, 씨. 그렇지, 단골이지.
어, 많이 들면 거의 죽어.
이제 영화에서도 <laughs> 되게 많은 나오는 직업 중에 하나가 보험조사원. 메멘토의 그 직업이 생- 보험조사원이잖아. 메멘토.
누구?
주인공.
아, 그래?
응. 보험조사원이야.
아, 기억이 잘 안 난다. 야, 메멘토 봤는데.
메멘토가 그, 막 그게 주제야. 기억이 안 난다. 이게 주제야.
기억이 안 나는 게 주제야.
맞아.
맞아. 돈이 어마어마하게 있어. 삼성생명 같은데 자산 얼마인지 볼래? 자산이 일, 이게 어, 총 얼마냐 이게 지금 더 위로.
자산?
억이지, 억 단위가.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일조, 십조, 백조, 이백팔십구조가 있단 말이야.
이백팔십구 조?
어, 삼성 자산이란 건 자본, 자본은 자기 돈이야.
자산이란 게 뭐야?
자본 더하기 부채. 남에게 줘야 할 돈, 부채, 빚.
부채도 더해?
자본 더하기 부채.
야, 그러면은 내가 뭐야? 아, 도토리야?
도토리가 누가 던진 거 아니야?
아니, 떨어지나 봐. 도토리 툭툭 떨어지네.
아, 떨어지는데 어떻게 저렇게 세게 떨어지냐? 맞으면 죽겠는데? 너 여기 왜 이렇게 위험한데 사자 그랬어.
아, 여기 사람이 없더라고.
<laughs> 야, 목숨, 야, 일단 목숨 걸고 하자.
<laughs> 아무튼 생명보험 들었다며. <laughs> 아무튼 그러면 봐봐.
<laughs> 아, 간지러워. 여기 뭐야 여기.
내가 <laughs> 재산이 일억 있고 빚이 일억 있어.
어. <laughs> 어.
그러면은 자산이 이억이야?
너의 자산은 이억이야. 회계적으로 너의 자산은 이억이야.
아, 진짜? 빵원이 아니고 이억이다.
그렇지. 너의 자산은 이억인 거야.
오, 진짜?
표현하는 게 회계에서는 자산이란 건 자본 더하기 부채야.
응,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기억해놔라고.
응,
자산 이렇게 많아. 삼성자산운용이 무려 이백팔십구조야 작년 말로.
응,
그만큼 사람들이 보험을 많이 들어. 보험료는 이렇게 구성이 된다. 사업비와 위험준비금. 그래서 보험 이익을 구성하는 건 이 사업비에서 실제 나간 사업비 빼고, 그럼 마진이지.
응.
사업비가 생각보다 적게 들었어. 우리가 책정한, 너한테 책정한 것보다
보험 아줌마 월급이 적게 들었어.
너한테 팔려면 백 원이 드는데 팔십 원에 팔았어.
응.
드는 비용이.
팔십 원밖에 안 들었다.
그렇지. 아줌마가 잘 팔았겠지.
일을 효율적으로 막 하루에 막 몇 탕을 했다.
그렇지.
그러면은 비용이 낮아지는.
그러면은, 그러면 이십 원 번 거지. 생각보다 병에 안 걸려.
아, 이게 약간 two track이구나, 다 여기는. 일반적인 사업이잖아, 그거는. 앞에 말한 건 일반적인 사업에서 효율을, 야, 불량률이 줄었어.
그럼, 그럼, 어,
뭐, 이득, 뭐, 그런 건데, 약간 여기는 다른 분야 하나 더 있다.
음, 음. 맞아. 정확해.
금융 분야가 하나 더 있네.
금융이 또 하나 더 있어. 그래서 이건 보험금융인데, 이 위험준비금은 잉여현금이란 말이야.
여기 돈놀이만 잘하면 되겠네.
Float라고. 네가 사고를 직접 당하기 전까지는 내가 갖고 있다고. 그 돈을 굴려서 어, 금융이익을 또 창출해. 그래서 보험의 이익은 세 가지로 구성이 돼.
그치.
사업비 이익, 위험손익, 금융이익, 자산 운용 손익.
위험손익은 뭐야? 위험 관리를 잘해서.
위험 손익은 너한테 팔 때 내가 어 얘는 이, 이 걸릴 확률이 얼마니까 이 정도 돈은 받아야겠어라고 책정을 하는 게 있다고.
음. 음.
그리고 생각보다 확률적으로 덜 되면 마진이 남잖아.
음.
돈이 남잖아. 줄 돈보다.
덜 죽으면
그렇지. 줄 돈보다 남잖아.
그 이익이 세 가지 있다.
위험 차손 손익.
그냥 사업 자, 사업 손익, 사업 잘해갖고 뭐 애낀, 애낀 돈.
어. 사업 손익. 어.
두 번째는 위험 율차 손익.
사업.
그건 뭐야?
아, 위험 율차 손익이라고 표현하면 안 되겠다. 정확한 단어를 써야겠는데? 네가 그렇게 단어를 내가 완전히 다 기억을 못 한단 말이야.
정확하게 해야지. 이거 슈카나 하던데?
그, 거기는 진짜
슈카 진짜 재밌더라. 슈카 진짜 재밌어. 여러분 슈카 보세요. 슈카.
야, 씨. 아, 이 단어를 다 외워야겠다, 나도. 사업비차 손익, 위험율차 손익, 이자율차 손익.
어디? 사업비 차손익, 위험율 차손익, 차손익.
이자율차 손익.
아, 네.
어, 뺀 거지. 그러니까 보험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돼.
이건 뭐야 마지막은?
마지막 이자율차 손익은 그 이십오 년 동안 내가 돈을 갖고 있잖아.
음.
그 돈을 굴려서 이자를 창출하는 거야.
이자놀이를 얼마나 잘했냐.
돈놀이를 하는 거야. 돈놀이. 워렌 버핏이 이걸 제일 잘하는 사람인 거지, 세상에서.
그럼 워렌 버핏이 이거 갖고 노는 거야? 마지막 이거 갖고?
그치, 사실 니네 돈 벌지 마라. 내가 굴려서 벌어줄게. 그냥 놀아라 니네. 월급 가져가고 놀아라.
어,
그만큼 이 자기는 이 여기 자신 있는 거지.
자신이 있다. 국민연금도 막 이거 중요하잖아. 이거 이거
아니, 모든 금융이, 모든 금융의 본질은 사실은 이런 뭐 수수료, 수수료 받기 장사하면 안 되죠.
돈놀이를 얼마나 잘하냐.
사실 나는 우리나라 금융들이 글로벌 시장 나가고 좋은 데 투자해가지고 돈 많이 벌어오고 좀 경영을 비효율적으로 하는 회사들 있잖아.
투자하고. 음.
예를 들어 회사에 곳간에 돈을 왕창 쌓아놨는데 막 주주들한테 안 돌려주는 그런 애들. 그런 사람한테 가서 주주, 주식 지분 많이 사서 큰 소리 쳐서 배당 많이 받아오고, 이게 이제 금융이 해야 할 일이라고 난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안 하지.
음.
미국은 해.
아, 주주로서 활동을 한다.
강하게 활동해. 워렌 버핏이 버크셔 해서웨이를 산 게 빡 돌아서 산 거야. 미쳤네 이것들. 그러면서 왜 받아서 사들이는 거야. 그때 그래.
음.
이 세 가지 손익이 중요해.
오케이.
이 동양생명이라는 회사에 관심을 갖게 된 거야.
언제 했었는데? 몇 년 전에 했어?
투자를 한 건 요맘때야. 이천십칠 년 초반 구천 원, 만 원 아래로 떨어졌을 때 이때부터 내가 사들이기 시작했어.
이천십칠 년. 오, 쭉 떨어졌네.
어, 이때부터 쭉 빠져서 일, 장투도 했어.
오, 엄청 빠졌네. 지금도 빠지고 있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까지 내가 들고 있었으면 내가 오천오백 원 정도의 정리를 다 했어.
음.
이천십오 년도엔가 안방보험이라고 중국의 안방보험이 이 회사를 인수를 해.
회사 이름이야? 안방보험?
중국에서 꽤나 큰 보험회사야.
응.
내가 중, 내가 되게 좋게 보는 게 사모펀드랑 외국계 회사가 우리나라 회사를 사들이면 어, 그치, 고배당을 해.
응. 배당을 많이 한다.
자본 효율성이 좋아져.
응. 배당 받으러 온 거지.
그치, 나, 어, 배당, 그 사람들이 돈을 가져갈 방법은 단 하나거든. 고배당. 외국계 회사나 사모펀드가 어, 뭘 샀다 그러면 주의 있게 보는 게 좋아. 주식시장이 그런데 되게 민감해.
코엔텍이 대표적이야. 뭐 내가 산 이후로는 빠졌지만 사모펀드가 샀을 때 들어왔으면 벌써 더블 벌었어. 사모펀드나 외국계 기업이 우리나라 회사를 인수하면 눈여겨봐야 된다. 이건 하나의 팁이다.
음.
물론 동양생명처럼 잘못 사면 박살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그 막 그 그 막 거기 신문에 나오는 논리가 막 그런 거 있잖아.
응.
삼성을 뺏긴다, 뭐 에스케이를 뺏긴다, 막 사모펀드 들어와서 막 이게 사실 그 뺏기는 게 좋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점점.
신문에서 그렇게 애국, 애국 마케팅을 한 번씩 하면 어처구니가 없는데
그게 뺏 큰일 났다고 막 그러지. 삼성을 뺏긴다 막.
누구한테 뺏긴다는 건지 난 그걸 잘 모르겠어.
원래 누구 건데 누구한테 뺏- 뺏기는 거냐.
그렇지. 그러니까 대주주가 바뀌는 건 사실 내가 볼 때 소액주주한테는 어, 의미가 크지 않아.
형님,
만약에 경영 능력이 똑같다면. 근데 경영 능력이 더 뛰어난 사람이면 엄청 호재인 거야. 대한항공 회장 돌아가셨을 때
응. 얼마 전이잖아.
대한항공 주가 급등했어, 그날.
이재용 제드래곤 깜빵 갔을 때도 올랐어. 올랐다며.
그러니까 시장이 어떻게 평가하느냐를 극단적으로 좀 보여주는 얘인 거지. 금호 아시아나 매각 나왔잖아. 그 사람들 포기한다고 막 주가 오르잖아. 그러니까 경영 대주주가 경영 능력이 떨어진다고 시장은 판단했던 거야. 주가 오르고.
뭐, 뭐로부터 뭘 방어하는 거냐고.
그거는 이제 대주주 입장에서 공격인 거지.
굳이.
그런 표현 자체도 되게 대주주 입장인 거고. 근데 이제 대주주가 만약에 능력이 그 어, 대주주가 능력이 뛰어나고 주주 배당을 많이 실천했으면 주가가 그렇게 빠지지도 않았을 테고, 소액 주주도 투표가면 대주주 지지하겠지.
대주주가 누구야? 재벌들. 음,
그리고 이미 고배당 내가 하고 있어. 그럼 사모펀드가 먹을 게 없잖아.
음, 음.
없잖아.
고배당이 좋은 거네? 우리나라 배당 별로 안 한다 그랬나? 배당률이 높지 않다 그랬나?
어, 배당률이 되게 낮아.
그럼 안 좋은 거야? 배당률이 낮은 건?
배당률이 낮고도 돈을 잘 벌면 백 원으로 십 원 벌었는데 내년에도 지금 내년에 굴린 돈은 백십 원일 거 아니야. 배당을 안 하면 백십 원으로 십일 원을 벌면 또 괜찮은 거야.
음.
근데 우리는 그런 게 아니지. 우리는 곳간에 현금이 쌓여 있다고 하지.
배당도 안 하고 투자도 안 하고.
배당도 안 하고 투자도 안 하고. 맞아 맞아.
음,
그리고 뭐 실적이 나쁜 거야. 그러면 주가가 많이 안 오르지.
음. 아무튼 결론은 사모펀드는 좋은 거네.
맞아. 나도 나도 그렇게 판단해. 현재 사모펀드들이 적대적 인수를 하는 경우는, 경영권 인수를 하려는 경우는 자기들이 뭔가 개선의 여지가 많다고 봤을 때, 물론 사모펀드의 판단이 다 옳진 않지만 그런 경우에 많이 들어간다. 왜?
<laughs> 계속 극적 극적.
아, 간지러워 미치겠어. 여기 벌레 장난 아니야.
어.
동양생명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면 외국계가 들어왔기 때문에 고배당할 가능성이 높다, 앞으로.
음.
그래서 내가 주목을 했어. 안방보험이 들어온 게 십오 년 얼마일 거야.
들어와서 얘네를 사버렸어? 대주주가 된 거야?
어, 동양생명이 중국계가 들어와서 대주주가 된 거야.
음,
중국에서 넘버 쓰리였나? 대단히 큰 회사인데 얘네가 공격적으로 세계, 세계에 있는 보험회사나 자, 자산을 사들였거든. 주가가 막 올랐어.
음,
나랑 똑같이 생각하는 사람이 많았지. 아, 십육 년 말부터 주가가 훅 떨어져. 요때 얘네가 사기를 하나 맞아. 육류담보대출 사기를 하나 맞아.
음.
고기, 고기 담보대출, 고기를 담보로 이제 사기, 대출해줬는데 삼천팔백억 손실을 본 거야. 고기 냉동 창고에 고기가 있는데 <laughs> 이걸 담보로 돈을 빌려주시오.
어, 그런 것도 해?
이런 걸 한 거지.
어.
이게 금리가 좋았거든.
그래서 빌려줬어.
빌려줬지. 그래서 근데 이게 삼, 사기였던 거야. 고기가 없는 거야. 무려 사천억이 날라가.
고기를 담보로 사천억을.
어, 그래서 이 주가가 이때부터 떨어지기 시작해. 그래서 내가 이제 이때 약간 흥분을 하기 시작했어. 어, 안방보험 보험이 새로 주인으로 왔잖아.
응.
그러니까 이걸 big bath라고 하는데 기업을 인수하면 항상 이런 일이 있어. 부실자산을 털어내는 거야.
bath가 저기야? 목욕탕?
어, 큰 목욕을 한다. Big bath 이렇게 영어로 큰 부실 자산을 털어낸 거다.
음.
그러니까 얘네가 샅샅이 조사를 했겠지. 자산에 대해서. 이런 자산을.
아, 그렇지. 아니, 제가 주고 사는 거 맞아? 그러면서 막, 다 막, 어, 이거 쓸만한가 막, 다, 너 부상 없어?
어, 제값 주고 산 거 맞아? 하고 다 뒤진 거야. 그래.
부상? 막 그러면서, 어,
어, 어, 맞아. 뭐 선수 샀을 때도 그런 거 하잖아.
어, 어.
처음에 산 다음에 이제 막 아, 메디컬 테스트 하잖아.
메디컬 테스트 하는 거지.
Big bath를 했구나. 이제 자산이 되게 안정적이겠구나.
하나 털었구나. 그러니까 부실을 떨어지겠지.
털었는데 주가도 떨어졌지. 그래서 내가 어, 안전해졌다. 난 이런 생각한 거야. 여기서.
어.
그래서 안전해졌다.
형 이럴 때 사더라. 악재일 때 사더라.
그게 이제 역발상 투자인데 잘못하면 나처럼 이렇게 박살이 난 거야.
어.
<laughs> 요럴 때 이제 내가 사들이기 시작해. 이럴 때 사들이기 시작해. 근데 주가 계속 빠져.
응.
이 정도로 빠질 건 아닌데 싶을 때 또 어떤 일이 발생하냐 싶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면 중국 안방보험의 대주주잖아. 우샤오회이, 우샤오후이. 이름도 어렵다, 이씨. 그 안방보험의 회장이거든.
아, 사람 이름이구나.
얘가 잡혀가 갑자기 이천십, 어, 어?
아,
어느 날 잡혀가. 시진핑이 얘를 감옥에 쳐넣어 갑자기. 그리고 이 얘가 나중에 지금 징역 십팔 년 받았어.
음, 음, 갑자기?
어.
<laughs> 갑자기,
어느 날 난데없이 신문에 기사 나온 우샤오웨이 회장이 잡혀갔다 이러면서 이 사람 우샤오웨이, 어?
어, 그래야, 아, <laughs> 젊네. 젊어.
그러니까 막 중국에서 아주 신화적 금융의 천재 뭐 신화다 뭐 이러면서 어? 중국의 버핏이네 뭐 이런 소리 했었는데 뭐 이렇게 있어.
응.
<laughs> 십팔 년 징역형. 인생이 끝나버렸어.